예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리눅스 마스터 2급 2차 필기 문제, 이번에는 2023년 9월의 기출 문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Kill 명령어하고 또 시그널에 대한 어떤 문제입니다. 여기서 보는 것처럼 kill 명령어를 실행할 때 전달되는 기본 시그널 명칭과 번호의 조합으로 알맞은 것은, 자, 이것도 저희가 그냥 단순 암기로 문제를 풀 수 있죠. 예, 근데 이 부분도 사실 출제하신 분이 어느 정도 의도를 가지고 출제를 했다라고 저는 보여요. 왜 그러냐면 이 kill -9라고 해서 kill 그 시그널 9번을 전송을 할 수도 있고요. 안 그러면은 SIGTERM 15번. 그래서 그냥 kill이라는 명령어로 디폴트로 전송을 하는 게 이 SIGTERM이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개를 의도적으로 저는 냈다고 봐요. 왜냐? 이 두 개의 차이를 제대로 아는 것도 실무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우리가 외울 순 있지만 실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기억에 많이 남도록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계속 말씀드리지만 실습과 함께 하면 좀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게 오히려 더 빠른 길일 수 있다 라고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실습 환경 우리 항상 쓰는 거 있죠. 여기 보면은 리얼리눅스 사이트 들어가서요. 로그인 하시면 무료로 클라우드 쓸 수가 있겠고요. 여기 가서 우리는 이제 뭐 로키 8 기준으로 해서 실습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 없으면은 또 생성해서 만드시면 되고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바로 나와요. 그래서 터미널 켜서 실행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여기서 이 시그널 kill이나 명령어로 실습을 하실 땐 터미널을 꼭 두 개 정도를 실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? 이거를 시그널 보내고 그 반응을 봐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터미널 창이 두 개가 생겨요. 이거는 이제 같은 리눅스 하나의 리눅스 가상 머신에 두 개의 터미널로 접속을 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크기를 조금 키우고요. 여기서 하나를 띄우고 하나를 더 띄워서 이제 두 개를 실습 환경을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물론 이제 뭐 tmux라든지 여러 가지 쓸 수 있지만 우리가 단순하게 이렇게 터미널 일단 두 개를 띄워 가지고 실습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습이 뭐냐? 이 kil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통해서 시그널을 전송을 시킬 거고요. 이렇게 9번이나 15번을 전송을 시킬 거고 또 어떤 번호들이 있는지들을 한번 볼 겁니다. 자, 보게 되면은 kill -l이라고 하는 명령을 입력했을 때 시그널에 대한 어떤 명칭과 번호들이 나와요. 근데 이 문제만 봤을 때 되게 단순하게 보면요. 그러면 선생님 여기 1번부터 나온 것 중에서 64번까지에 있는 이 키워드들을 다 외우고 숫자하고의 어떤 조합을 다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나중에 새롭게 출제되는 기출 문제들도 다 대비를 할 수 있는 겁니까?
아니에요, 사실은. 예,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. 자, 현업에 계시는 분들이 여기 있는 거를 사실 다 외우고 있을까요? 사실 저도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사실은 kill-l 같은 걸 통해서 내가 알아낼 수 있냐. 저는 그게 더 훨씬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하지만 자연스럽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몇 가지 번호들, 몇 가지 시그널들은 되게 자주 쓰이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. 예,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뭐 stop도 있고, 그리고 이제 continue로 이제 다시 진행되는 것들도 있고, kill 이라든지 SIGTERM 이런 것들, SIGINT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또 인기 있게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도 이 kill-9라고 해가지고 9번을 전송하는 거랑 이 보이는 그 15번 예, SIGTERM을 보내는 거, 요 두 개가 또 되게 많이 쓰이는 거고 그 차이점을 또 올바르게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자, 이거를 한번 그냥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보면은 우리가 sudo dnf install을 통해서 htop이라는 걸 먼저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Htop은 top 명령어랑 굉장히 유사하고요. 현재 시스템에 대한 어떤 정보들과 또 프로세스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입니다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일단은 top라는 프로그램, 아니 그 htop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킬 거고요. 9번을 전송할 수도 있고 15번을 전송할 수도 있고 그 실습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제가 간단하게 적어서 보여드리면요. 이 9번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이제 SIGKIL이라고 하는 친구는요. 결국에 강제 종료예요. 그래서 그 차이점이 뭐가 있느냐? 이 SIGTERM 같은 경우에 15번 같은 경우에는요. 지금 이 정상적인 종료를 시킬 수 있고, 정상적인 종료라는 거는 이 OS가, 그러니까 이 리눅스가 이 프로세스 자원에 대해서 정상적인 해지, 그러니까 free 같은 거죠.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free 그 종료를 시킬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. 그냥 무조건 종료야. 그래서 이 9번을 아예 쓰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프로세스를 종료시킬 때는 웬만하면 정상 종료를 먼저 시도를 해보고 그게 안 되면 9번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이것도 이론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진짜 눈으로 봐버리면 기억에 완전히 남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htop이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실행을 시켰어요. 실행을 시켰고 그냥 뭐 Q키를 눌러서 나갈 수도 있지만 htop을 실행을 시키고 나서 이 프로세스를 제가 이제 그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PID of htop 이렇게 하면은 프로세스 ID를 htop으로 실행되고 있는 거를 추출해서 알아낼 수가 있어요. 이런 걸 많이 하셔야 돼요. 정보를 추출해내는 거. 뭐 용량, CPU, 메모리, 네트워크 이렇게 명령어에 대한 정보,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 이런 식으로 정보를 추출해내는 훈련 많이 하셔야 되고요. 계속 할 겁니다. 자, 보면은 일단은 htop이라고 하는 프로세스 ID 얻어냈잖아요. 그러면은 kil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통해서요. 제가 kill 마이너스 이제 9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강제 종료고요.
강제 종료를 딱 시켰을 때 이게 종료가 된 게 맞냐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터미널 화면이 되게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자원 해지가 제대로 안 되고 갑작스럽게 강제 종료가 된 케이스입니다. 그러면은 강제 종료가 아니라 정상 종료는 어떻게 되는데, 자, PID 다시 새롭게 실행을 시켰기 때문에 프로세스 아이디가 바뀌어졌을 거고요. 지금 실행 중인 프로세스 아이디를 기준으로 해서 15번 아니면은 이 번호를 아예 안 쓰면 SIGTERM이 그냥 전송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1695를 입력을 해서 정상 종료를 시키면 이렇게 깨끗하게 자원 해지가 된 상태로 종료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예, 이것도 실습을 그냥 한 번만 하지 마시고요. 반복적인 거여도 두 번, 세 번, 네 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다른 걸로도 실험해 보셔도 좋고요. 예, 근데 우리가 눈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htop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graphical한 느낌으로 그 터미널 화면에 출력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더 많이 느껴진단 말이죠. 그래서 갑작스럽게 강제 종료를 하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지기는 하지만 마지막 선택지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정상 종료라고 볼 수 있는 SIGTERM, 그래서 예를 들어서 htop을 했을 때 kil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바로 할 수가 있어요. htop의 프로세스 아이디를 얻어내고 그냥 여기다가 프로세스 아이디만 적는 거죠. 그러니까 번호를 입력하지 않았습니다. 시그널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바로 하면은 그냥 SIGTERM이 전송이 됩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kill-l을 통해서 봤던 그 15만 SIGTERM이 디폴트로 또 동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냥 하나하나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실습을 하고 하다 보면 실무에서 많이 쓰이는 거를 하게 되고, 또 리눅스 마스터 2급의 문제들이 대부분 보면 그래도 실무에서 많이 쓰이는 것들 위주로 나옵니다. 물론 간혹 가다가 굉장히 지엽적인 걸 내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거는 저는 사실 틀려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게 항상 완벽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 완벽하지 않은 거에 너무 맞추려고 하다 보면 전체적인 공부 방법 자체가 다 무너져요. 그러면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리눅스에 대한 어떤 사용법과 익숙해지는 것들을 목표로 가는 것들인데 이런 게 다 무너지고 그냥 단순 지엽적인 암기로만 가게 되는 거거든요. 그걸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, 사실은. 그리고 시험을 내시는 분들도 그걸 원하는 건 아닐 겁니다. 예. 그래서 사실은 점수 커트라인이 100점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60점이라는 어떤 기준이 있죠. 근데 우리가 60점에 맞출 수는 없고, 그래도 한 75점, 80점 요 정도를 목표로 가되 너무 지엽적인 거에 집착을 하기보다는 자주 나오는 것들, 그리고 또 그게 기출문제로 많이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식으로 훈련을 하시면은 실습을 통해서 훈련했기 때문에 머릿속에도 기억이 많이 남고요. 그리고 응용도 많이 되기 때문에 출제 예상되는 문제들도 함께 맞출 수 있다는 거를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자, 문제를 보면요. 이 Kill명령어로 실행할 때 전달되는 기본 시그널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실습했던 어떤 9번이나 15번 이런 식으로 특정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아무 번호도 입력하지 않고 그냥 디폴트로 전송되는 거는 SIGTERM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번호 조합상으로 봤을 때는 SIGKILL 9 이게 맞죠? 맞는 번호긴 하지만 기본 시그널은 아니죠. 그래서 SIGTERM이 기본 시그널이고 그리고 15번이 그 번호하고도 조합이 맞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가장 많이 틀리는 조합은 1번 아닐까 싶기는 해요. 조합이 맞기는 맞지만 기본 시그널은 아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요. 2차 기출문제 중에서 시그널 Kill명령어 관련돼서 한번 풀이를 마무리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